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국회 이사관 천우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제 토론을 우리 발제자님의 발제문에다가 제가 이제 국회에서 22년간 근무한 예산과 법제적 측면에서의 보완사항을 발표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토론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미지원 의무지출을 지양해야 된다는 거하고, 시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지방교부세를 그 이름에 맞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 그리고 지방재정은 SOC보다는 헌법이 지방자치를 하는 이유인 주민복리증진, 즉 복지교육사업에 보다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세 가지에 초점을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지원 의무지출을 지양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현재 지방재정 문제의 가장 핵심이 사회복지국고보조사업 자치단체의 지방비 부담이 어렵다는 건데요. 그 핵심은 이제 사회복지 사업들이 대부분 의무지출로 돼 있고, 의무지출인데 이게 지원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지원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는 충분히 안 된다는 얘기인데요. 예를 들면은 이제 기초생활보장사업이 가장 큰 덩어리 큰 게 기초생활보장사업이 이제 DJ 정부 때 들어왔는데, 처음 들어올 때 기존 보조율이 80에서 90% 정도로 설계돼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다음 들어온 것 중에 이제 기초노령연금, 지금은 기초연금인데 기초노령연금이 한 80% 정도, 그보다 조금 더 낮게 해서 들어왔고요. 그 다음 들어온 게 이제 보육사업인데 보육사업은 50% 정도 들어왔고, 현재 국고부담률을 보면은 2015년 기준으로 기초생활보장이 81, 기초연금이 75, 보육사업이 45% 정도 국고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들어온 것일수록 국고부담이 낮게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복지 수요는 늘고 있고 중앙정부가 이제 점점 밀려갖고 이제 복지 사업은 해야 되는데 재정 여력이 안 되니까 지방자치단체에다가 보다 많은 재정 부담을 지우고 있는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무지출인데 지원을 충분히 하지 않는 것, 미지원 의무지출이 이제 문제가 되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지방재정이 이제 지방소비세 조금 도입된 그 외에는 지방자치를 하고 난 다음에 바뀐 게 없습니다. 지방재정 사정은 뻔한데 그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해야 될 것들은 굉장히 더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 의무지출 사업들이 제대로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 법제를 할 때에는 예산과 법제를 할 때는 반드시 미지원 의무지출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한 검토가 되고 지양이 돼야 된다는 것이 있고요. 또 하나의 이슈는 시행령에 의한 의무지출은 지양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육사업의 경우에는 시행령에 의한 미지원 의무지출입니다. 얘기하자면은. 그런데 이제 국가재정법에 보면 의무지출 조항인데 제7조에 의무지출 조항이 있는데 법률에 의해서 지출 규모가 정해지는 그런 것입니다. 법률에 의해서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방재정법 33조에 보면은 의무지출을 법령 등에 따라 지출과 지출 규모가 결정된 지출 및 이자 지출이라고 규정되어 있어서 국가재정법하고 다른 게 국가재정법은 법률이라고 얘기했는데 지방재정법에서는 법령이라고 해서 시행령만에 의해서 의무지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법제적인 측면에서 검토해 보면은 이렇게 법률에 근거 시행령만으로 의무지출을 규정하게 되면은 행정부가 자의적으로 새로운 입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헌법상 법률 원칙과 헌법 제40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는 규정에 저촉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무지출을 법률에 근거하도록 하고 있는 국가재정법과 체계 정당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법적 밸런스가 맞지가 않습니다. 이런 입법은 법제실 차원에서는 이제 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권고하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지방자치법에 보면은 122조 2항에 보면은 국가의 부담을 지방자치단체에 넘겨서는 아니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런 규정도 반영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미국에도 우리하고 같이 미지원 의무지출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든 법이 미지원 의무지출 개혁법인데요. 그 비용 추계의 핵심 역할을 의회 예산처에다가 부여하고 있습니다. 매년 450만 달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 법의 시행 결과 의회에서 법안 심의 시에 자금 지원 없는 연방 의무지출 통과가 감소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도 2009년도에 재정분율 개선 과제로서 지방재정 영향평가제를 해야 된다는 걸 했었고요. 이걸 받아서 그 지방재정법에는 행정부 차원에서는 지방재정 영향평가가 되어 있는데 의원입법 차원에서는 아직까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논의가 보다 진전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인데요. 지방교부세, 그 이름에 맞게 운영되어야 된다는 건데요. 그 사전에 찾아보면은 지방교부세에 세자가 붙은 이유가 내국세 총액을 일정 비율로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그 행정자치부 쪽에서는 지방교부세인데요. 교육부 쪽에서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라고 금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운영이 상당히 많이 다르게 운영되고 있는데요. 보통교부세 같은 게 일반 재원이기 때문에 중앙정부가 보통교부세에서 꼬리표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방교육교부금 같은 경우에는 암묵적으로 꼬리표를 다 붙여놓습니다. 지방교육재정교부금, 보통교부금 같은 경우에 일반 재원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지상 꼬리표를 붙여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꼬리표를 붙여서 다 운영하고 있고요. 그것도 제도 운영 취지에는 맞지 않다는 말씀이고요. 중앙과 지방자치단체가 내국세 총액 일정 비율을 나눈다는 그런 의미로 세자를 붙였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운영은 지방교부세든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든 중앙자치단체가 국세인 내국세를 걷어서 시혜적으로 지방자치단체한테 내려준다는 그런 시혜적인 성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지방자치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지방세는 재산세, 취등록세, 자동차세 이런 거기 때문에 지방세를 늘리는 데는 근본적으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든 지방세든 어차피 다 국민들이 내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국세든 지방세든 모든 세원을 국세청에서 징수를 하고 이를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나눌 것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되면 국가 의존성이 강한 지방재정 여건을 개선할 수 있고요. 그리고 비수도권, 특히 비수도권 지방자치단체 재정의 빈혈 상태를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제주도 특별법에 따라서 제주도는 국방과 외교를 제외한 그 정부의 모든 중앙정부의 권한을 사람도 위임받아서 사람들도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특별자치법을 하고 난 지 10년 정도 됐는데, 하기 전에 이제 제주도 GRDP가 6조 원 정도 됐다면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13조 원 정도, 매년 1조 원 정도의 GRDP가 늘고 있답니다. 그리고 관광객이 처음 시작할 때 500만이었는데 지금 1,300만으로 많이 줄었습니다. 경제적으로 확 효과가 있다는 거죠, 분권이. 그래서 정유화 국회의장님 같은 경우에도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에 과감히 나누는 지방분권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복지부, 노동부, 환경부 등 사회민생부처의 역할 권한을 대폭 지방정부에 이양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원을 나누면서 이렇게 일과 사람도 지방으로 대폭 해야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제안을 드리고요. 끝으로 지방재정은 그 취지에 맞게 SOC보다는 주민복리 증진 사업에 보다 많이 사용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헌법 117조 제1항을 보면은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의 복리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고 라고 해서 지방자치제를 하는 이유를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주민복리 증진 사업이라는 게 얘기하자면은 복지, 교육 이런 사업을 얘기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근데 현실에서는 지방자치단체 장의 입장에서는 꼭 해야 되는 사업인 주민복지 사업보다는 당장 눈에 보이는 토목 건축 사업, 하고 싶은 사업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건 지양될 필요가 있는데요. 지방자치단체 재정지출 생산성을 높이려면은 현행보다는 SOC 투자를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2014년 기준으로 잠깐 살펴보면은 중앙정부 재정이 355조 원인데 23조 원이 SOC로 나갑니다. 지방자치단체가 158조 원인데 25조 원이 나갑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중앙에 비해서 예산이 절반밖에 안 되는데 SOC 예산은 더 많이 합니다. 훨씬 더 눈에 보이는 토목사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더 치중하고 있다는 거죠. 김준경 한국개발연구원 원장님 같은 경우에 이런 말씀하십니다. 우리나라 고속도로, 일반국도, 지방공항 등 이미 포화 상태인데도 전체 재정 지출에서 SOC 투자 비중이 차지하는 비중이 여전히 크다. 현재 우리나라 고속도로와 일반국도 교통량은 2001년과 대비해서 95에서 98% 수준인데 아직도 계속 이제 투자되고 있다. 과잉 투자가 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재정 생산성을 높이려면 SOC를 줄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창출이 요즘 시대의 화두인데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도 교육, 보건 등이 생산성이 훨씬 더 높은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연구에 따르면은 재정투자 10억 원당 교육 보건형은 27명을 만들어낸 데 비해서 건설형은 22명에 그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이제 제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